네, 안녕하세요. 제가 지금 들고 있는 가방은 아크테릭스 블레이드 6이라는 백팩이거든요. 6리터를 담을 수 있습니다. 제가 산지는 한 1, 2년, 한 2년 정도 됐을 거예요. 근데 거의 안 썼어. 보시면 마모된 것도 거의 없어요. 마모된 것도. 그래서 제가 이거를 중고로 내놓을 거예요. 물티슈 어디 갔어? 여기. 제가 깨끗이 소독 물티슈로 깨끗이 한번 닦을 거예요. 솔직히 제가 영상 찍기 전에 이렇게 많은 물티슈를 닦았어요. 솔직히 닦고 나서 제가 영상 찍어야 되겠다 생각해가지고 다시 한번 닦는 거예요. 제가 깨끗하게 써서 기스난 데도 없어요. 어디 기스나거나 구멍 뚫리거나 아니면 담배불에 닿거나, 저는 담배 안 피우거든요. 담배불에 닿거나 그런 거 전혀 없습니다. 제가 이거를 왜 사놓고 사용을 안 하게 됐냐면, 제가 맥북을 15인치를 쓰고 있어요. 15인치 여기에다가 꾹 끼우면 들어갈 수는 있어요. 근데 이거 뭐야, 자꾸를 닫을 때 잘 안, 좀 안 닫히거든요. 솔직히 이거는 13인치 넣을 수 있는 공간이에요. 그래서 저는 15인치이기 때문에 제가 지금 이 가방을 쓰고 있어요. 노블렉스. 근데 너무 무거워, 이 가방도. 빈 가방이 한 1kg 정도 넘어요. 빈 가방이. 그래서 지금 빈 거보다 빈 가방이거든요. 근데 엄청 무거워. 어쩔 수 없죠. 15인치 담고 다니려고 하니까. 이거는 엄청 가볍고 어깨, 등에 딱 붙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제가 닦고 나서 여기에다가 물건을 얼마를 넣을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볼 거예요. 저도 물건을 한 번도 이렇게 많이 넣은 적은 없어가지고 얼마를 넣을 수 있는지 잘 모르겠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 찍으려고 제가 여기에다가 파일을 좀 꽤 준비를 했어요. 그래서 파일 같은 것이 얼마 정도 들어갈 수 있는지 오늘 물티슈 여기 있는 거 다 쓸 거예요.
다 물티슈 가지고 다 손수건으로 닦을 거예요. 이 제품에 대한 상세한 리뷰 같은 것은 유튜브나 뭐 검색창에 다 검색하면 많이 나오거든요. 뭐 어떤 기능이 있는지, 그리고 공간은 다 어떻게 되어 있는지, 뭐 여기에도 공간이 하나 있고, 뭐 여기에도 뭐 작은 공간 하나 있고, 공간이 많습니다. 넓은 거. 네. 수납 공간이 많아요. 근데 물티슈가 많이 남지가 않아서 못 할 것 같은데 이거? 이거 물티슈, 일반 물티슈가 아니라 소독 물티슈예요. 그리고 얼굴 닦으면 알코올 냄새가 엄청 세게 납니다. 소독 물티슈이기 때문에 100% 살균됩니다. 99.9%. 그래서 안심하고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알코올, 근데 이거 백팩에다가 알코올로 이용해서 닦아도 되냐, 탈색하냐 아니냐, 탈색할 정도의 강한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탈색 같은 거는 전혀 안 돼요. 전혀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탈색이 안 됩니다. 오늘 날짜가 2020년 4월 13일 월요일입니다. 오늘 13일 맞을 거예요. 13일 월요일 맞네요. 바깥은 다 닦았으니까 안쪽 이제 닦을 거예요. 뭐 나올 것도 없어요. 빈 거라서 <laughs> 먼지로 그냥 이렇게 대충 닦으면 될 것 같아요. 아까는 메인 수납 공간을 닦았거든요. 여기에다가 맥북이라든가 13인치 노트북을 넣을 수 있습니다. 마모된 데도 없어요. 마모된 곳도 한 곳도 없어요. 제가 많이 안 썼거든요, 이거를. 그리고 여기에는 태블릿을 넣을 수 있는 공간. 태블릿. 뭐야, 내 거 태블릿도 안 들어가네? 이거 몇 인치지? 하여튼 모르겠어요. 지금 제가 사용하고 있는 태블릿이 이건데 몇 인치는 모르겠는데 이거 태블릿도 안 들어가. 좀 작아요, 이 배낭이. 그래서 여성분들이라든가 출퇴근할 때 가볍게 들고 다니기는 진짜 딱 좋아요. 여기 태블릿 안 들어가던가? 모르겠다. 안 써봐가지고 기억도 안 나요. 안 써봐가지고 들어갈 수 있는지 못 들어가는지. 그리고 제가 이거를 백화점에 가서 샀는지 아니면 넬슨 아웃도어 저 사이트에 가서 샀는지 기억이 안 나요. 여기 보면 라벨도 다 붙어 있거든요. 라벨도 거의 다 새 거예요. 라벨도 새 겁니다.
와, 마지막 한 장이다. 아, 마지막 또 한 장 있다. 또 한 장 있어. 그리고 여기에는 작은 수납 공간이 몇 개 있어요. 여기에서 잘 안 보일 거예요 아마. 유튜브 영상에 보면 상세하게 설명한 거 나올 거예요. 여기에 제가 프린트를 해놨습니다. 아크테릭스 블레이드6 6리터짜리. 그리고 깨끗하지 이렇게 하면 닦을 데가 없어. 등받이, 등 쪽. 여기에도 아크테릭스 로고가 있거든요. 그리고 지퍼도 고장난 데 하나도 없어요. 엄청 잘 들어가요. 그렇죠? 6리터에 얼마 많은 물건 들어갈 수 있는지 한번 테스트 해보겠습니다. 파일 40칸짜리 파일. 근데 이거는 빈 파일입니다. 안에 물건이 안 들어있는 거거든요. 이것도 40칸짜리 두 개, 두 개입니다. 두 개. 40칸짜리 파일 두 개. 그리고 이거는 폼텍, 이거 스티커. 스티커도 이거는 한 박스에 20장씩 들어있는 거거든요. 폼텍 두 개. 보조 배터리, 제가 보조 배터리가 너무 많아가지고 보조 배터리. 그리고 핸드폰. 그리고 태블릿. 그리고 에어팟. 에어팟 3세대. 2세대인가? 2세대죠, 저거. 모르겠어. 하여튼 이거 꼭지가 작은 거. 모르겠어, 몇 세대인지도. 지갑. 자, 이게 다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아마 제가 한번 잠깐 그냥 대충 한번 여봤는데, 자, 먼저 여기 메인 수납함에다 뭐를 올려볼까? 일단은 메인 수납함은 안 넣겠습니다. 여기에다가 노트북 13인치 노트북 넣을 수 있다고 가정을 해야 되니까 여기에 뭐 13인치 들어갔다고 가정합시다. 여기는 뭐 아무것도 안 넣을 거예요. 40칸짜리 파일 2개, 폼텍 스티커 2개, 그리고 이거는 지갑 따로 놔두고, 이거는 에어팟을 저는 여기다 놓고 다 자주 다니거든요. 뺐다 넣었다 하기 쉬우니까. 이 공간 아시죠? 이 공간. 이 공간이 한 손가락으로 한 여기까지 옵니다. 그래서 이것을 여기 안에 넣고 다닙니다. 넣고 다녀요. 이렇게. 그리고 지갑은 여기에 보면 작은 수납함이 있어요. 자꾸 있는 것도 있고 이거 자꾸 없는 곳도 있어요. 저는 자꾸 없는 곳에다가 지갑을 이렇게 넣고 다녀요. 그리고 2만 리터짜리 2만 뭐야? 용량이 2만이에요. 2만 보조 배터리. 보조 배터리 넣고, 또 태블릿. 아까 그곳에는 태블릿 제가 들고 있는 사이즈는 안 들어가네. 그렇기 때문에 넣을 수 없지 뭐. 그럼 태블릿을 넣을 수 없지 뭐. 세워서 너무 들어가나? 안 들어가지. 그러면 그냥 옆에다 놔둬야지 뭐 이렇게. 또 뭐 핸드폰도 어디에 넣을까? 이렇게 들어가 있거든요. 지갑은 여기 들어가 있고, 지갑 여기 들어가 있고, 보조 배터리 여기 들어가 있고, 또 수납 공간은 어디 있어? 그냥 여기다 집어넣으면 될 것 같아. 저 보조 배터리 있는 데다가 같이 집어넣었어요.
그리고 이 뒤에는 이 아시아에서는 이 뒤에다가 뭘 넣고 다닐 일이 있는지는 잘 모르겠고 아마 유럽 같은 데 아마 도둑이 많나 봐. 이 영상 보니까 유럽 뭐 프랑스라든가 뭐 어디라든가 관광객 전문 관광객 물건을 훔치는 건 많더라고요. 여기다가 지갑을 놔둘 수 있을 거예요. 여기다가 지갑. 저는 여기다 지갑 안 놔두고 다녀요. 우리 한국에서는 여기다 지갑 놔두고 다닐 일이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한국에서는 커피숍에다 지갑 놔두고 가도 안 들고 가는데, 그래서 저는 그냥 주머니 넣고 다니거나 이건 닫아버리고, 자, 이만큼 다 들어갔어요. 저 아크테릭스라니까 이거 자꾸도 지퍼도 YYK인가? YYK예요. YKK. <laughs> 죄송합니다. YKK. 이거 유명 지퍼잖아요. 엄청 잘 열렸다 닫혔다 그래요. 엄청 잘 열리고 닫히고 그럽니다.
여기 보시면 검정색이라서 그러는지 조금 하얀, 뭐랄까, 좀 때가 좀 잘 탄달까? 하얀 때가 좀 잘 타는 느낌이 들어요. 아시죠? 검정색 바지에 좀 하얀 것만 묻어도 좀 티나듯이, 영상으로는 잘 안 보이겠지만 육안으로 이렇게 가까이에서 보면 좀 보여요. 근데 한 1m 이상 거리에서 보면 안 보입니다. 여기에 먼지가 있는지 안 있는지. 좀 하얀스러운 그런 먼지거든요.
제가 한번 해보겠습니다. 제 키가 162거든요. 162거든요. 아마 키 작으신 분이, 신체가 작으신 분이 이거 메고 다니면 딱 좋을 것 같아요. 키가 180인 분이 이거 메고 다니면 조금 작다고 느껴질 수 있어요. 175까지, 키가 175까지인 분들도 메고 다녀도 무방할 것 같습니다. 괜찮죠? 가까이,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네. 자, 여기까지입니다. 아크테릭스 백팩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